7월 6일 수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에베소서 3장 12절 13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가운데서 우리가 집중하여 생각하고 묵상하기를 원하는 부분은 바로 13절 중반에 있는 말씀입니다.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사도 바울의 부탁이면서도 권면이면서도 또 주장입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는 물론 이방인들을 위하여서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죠. 감옥 안에 갇혀 있습니다. 에베소서는 우리가 옥중서신으로 알고 있죠. 감옥 안에서 쓴 편지입니다. 그러다 보니 고난당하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 고난 중에 있는 사도 바울을 보면서 낙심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사도 바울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사도 바울을 보고 사도 바울의 고난을 보고 낙심하는 에베소 교회 이것이 아니라 우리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었던 우리가 살다 보면 세상에 많은 환난을 주고 고난을 주고 우리를 괴롭히게 합니다. 그래서 이 믿음을 어떻게든지 한번 흔들어 보려고 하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한번 의심해 보게 만들려고 애쓰고 있죠. 그런 우리의 상황 또는 우리 주변의 믿음의 사람들 또는 지도자, 목사, 교역자, 내가 알고 있는 어느 장로, 권사, 그들이 그런 고난을 당할지라도 어쩌지? 하나님은 안 계신 건가? 하나님은 저들을 돕지 않으시는 건가? 하나님으로부터 무슨 버림을 받았던 건가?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며 낙심할 수 있는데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낙심하지 말라고요. 환난 당하는 건 당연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믿지 않는 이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는 건 환난 그 자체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천국을 버리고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고난이고 환난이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나라가 고향인데 본향인데 그곳에서 이곳으로 와서 이곳에서 살고 있으니 그 자체가 고난이고 환난입니다. 이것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이것 때문에 속상해할 필요도 없고 이것 때문에 낙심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을 한번 집중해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고난당하는 것에 대하여서 낙심하지 말라라고 말하면서 우리들에게는 우리들이 당하는 고난으로 인하여서 낙심하지 말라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그 고난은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그러나 그 고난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또 다른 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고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지금도 강력하게 사랑하고 계시니까요. 그 사랑을 힘입어서 오늘 살아가시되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마음을 떨어뜨리지 마시고 우리의 마음을 약하게 하지 마십시오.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나는 오늘 너와 함께한다 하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며 오늘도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감사하옵나이다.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능력을 힘있게 하여 주시고 그 함께 하심 때문에 내가 고난당하고 환난을 당할지라도 낙심하지 않게 하옵소서. 내가 아는 성도들, 내가 아는 대단한 믿음의 사람들, 그들이 고난당하는 것을 보면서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히려 고난당하는 중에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힘입어서 승리할 수 있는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한 단계 뛰어올라 도약하며 성장하며 예수님을 더 닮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며 승리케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구원으로 인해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지만 서로 서로 낙심하지 않고 견디며 이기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큰 위로 받으시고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